여기까지 좋았어. 나도 이게 청춘 로맨스물인 줄 알았어. 그런데 웬걸 제가 이 책을 읽을 때 계속 표정이 어땠냐면, 안녕하세요 공복이 여러분, 공백입니다. 짜잔, 칠판 샀어요. 제가 책 소개하면서 맨날 이렇게 손만 허우적대는 게 되게 애처로워 보여가지고 앞으로는 이 친구의 도움을 좀 빌려보려고 합니다. 얘 아직 좀 낯설어요. 글씨도 좀 이상하고 그럴 텐데 그러려니 해주시고요. 오늘도 책 소개 시작해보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메일을 하나 받았거든요. 마케터님이 광고를 제안해 주셨는데 책을 소개해 주시면서 이 누군가를 좋아하기 시작한 십 대들의 이 풋풋한 마음과 그 마음 뒤에 숨겨진 쓰라리고 위태로운 감정을 담은 책이다, 이런 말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표지를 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막 풋풋해. 막 이렇게 노을 지는 하늘에 꽃잎이 날리고 있고 교복 입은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서 있고, 그거 보니까 요 할미 가슴이 좀 콩닥콩닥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답장을 하기를, 아, 표지를 보니까 무척 풋풋한 기분이 들어요. 기대가 됩니다. 이렇게 회신을 했어요. 그런데 웬걸 제가 이 책을 읽을 때 계속 표정이 어땠냐면, 도대체 왜 이랬는지 어떤 책이었는지 이제 소개해 보겠습니다. 오늘 다룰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이꽃님 작가님의 장편소설 당연하게도 나는너를. 이거 표지 봐봐요. 얼마나 아련하고 예뻐요. 그죠? 제가 이 책 이제 내용 소개해 볼게요. 칠판을 한번 쓰면서. 주인공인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름이 혜주입니다. 어느 날 이 친구 집에 경찰이 찾아와요. 이 저수지 물가에서 아주 가지런히 놓인 신발 한 켤레가 발견됐다는 겁니다. 이 운동화는 혜주 거고요. 더 이상한 건 혜주와 함께 저수지에 갔었던 남학생 해록이 실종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종되기 직전에 얘네 둘이서 함께 저수지에 갔었고, 게다가 얘네들이 이제 중내산에 싸우는 걸 누군가가 목격했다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얘가 이제 실종이 됐으니까 경찰이 혜주를 찾아온 거죠. 근데 혜주의 태도가 무척 공격적이고 방어적입니다. 얘가 경찰한테 뭐라고 하냐면, 아니 뭐 범죄 영화 보니까 경찰들 맨날 범인도 못 잡고 삽질만 하더라. 지금도 이런 상황인 것 같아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애가 아주 당돌차. 그래서 경찰이 어 그래? 이것도 범죄 사건인 것 같니? 이렇게 떠보니까 얘가 뭐라고 하냐면, 이 말이 되게 중요해요. 아니요, 아니요, 이건 사랑 이야기예요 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자기랑 해록이랑 어떻게 만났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구구절절 얘기하기 시작해요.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해록이라는 친구는 약간 엄친아 같은 친구입니다. 잘생기고 분위기 메이커고 반 친구들이 다 좋아해요. 그 반면에 혜주는 약간 그냥 평범한? 근데 어느 날부턴가 해록이 혜주를 계속 계속 쳐다본다는 거죠. 혜주는 해록이가 그냥 쳐다보는 것 뿐인데도 약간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두근두근합니다. 그래서 막 일부러 눈도 피했다가 쌀쌀맞게도 굴어봤다가 막 이렇게 이제 썸을 타요. 그러다가 이제 둘이 사귀게 되거든요. 여기까지 좋았어. 나도 이게 청춘 로맨스물인 줄 알았어. 그런데 점점 해록이 혜주의 삶을 좌지우지하기 시작합니다. 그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. 뭐 옷차림, 머리 스타일부터 시작해서 심지어는 혜주의 친구 관계까지 조종을 하려고 해요. 혜주를 막 예쁘게 꾸며서 자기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기도 하고요. 약간 전리품처럼. 근데 혜주가 이걸 다 알면서도 꼼짝 못해요. 왜냐면 해록이가 너무 좋으니까. 이렇게 안 해주면 얘가 나한테 헤어지자고 할 것 같으니까.
약간 이야기가 찜찜하게 돌아가기 시작하죠. 제가 아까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경찰이 범죄 사건이냐고 물었을 때 이 아이가 한 대답. 아니요, 이건 사랑 이야기예요. 이 말이 이제 완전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기 시작하는 겁니다. 이런 연애를 하면서 이제 두 아이 사이의 애정, 집착, 조종, 간절함 이런 테마가 끼어들게 되는 거죠. 그러다가 결국 이 저수지 실종 사건까지 가게 되는 거고요. 요 과정이 무척 재미있고 충격적인데 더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스포가 되기 때문에. 우리가 누굴 사랑하고 좋아하면 다 맞춰주고 싶잖아요. 나 스스로가 얘가 좋아하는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요. 그죠? 예컨대 책에서도 이런 장면이 있어요. 혜주 엄마가 자기 딸이 자꾸 남자친구한테 끌려다니는 것 같으니까 딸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. 다 맞춰주고 바꿔주는 게 사랑은 아니다. 근데 그때 혜주가 뭐라고 대답하냐면, 아, 엄마도 갈치 싫어하는데 아빠가 좋아하니까 구워주잖아. 나도 그런 거야. 이렇게 말을 해요. 그러니까 집착이나 조종 같은 것들이 본인에게는 사랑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. 그것이 이제 내 사랑의 절절함의 상징이지 뭐 위험한 거, 범죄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위험한 거잖아요. 특히 청소년들은 더 휘둘릴 수도 있고. 소설은 이런 이야기를 아주 긴장감 넘치게 그리고 몰입도 높게 펼쳐내고 있습니다. 확실히 이 이꽃님 작가님이 엄청난 페이지 터너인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그 이꽃님 작가님 죽이고싶은아이 그것도 소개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도 제가 책 읽고 이제 엉엉 울고 나서 뭐라고 리뷰를 했냐면, 이런 소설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라고 했어요. 청소년들이 이런 이야기를 읽어본다는 것만으로도 단단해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하게 될 것 같고. 근데 제가 이번에도 이 소설 읽고 나서 아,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지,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는 성인들도 마찬가지인 게 뭐 사랑과 집착 이런 문제들은 성인들한테서도 굉장히 진득하게 나타나는 문제잖아요. 그래서 한 번쯤 다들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뭐 이런 묵직한 이야기들을 떠나서도 스토리상으로도 정말 재밌는 책이기 때문에 아마 읽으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어, 이꽃님 작가님 소설을 소개할 때는 사실 좀 힘들어요. 왜냐면 말을 많이 아껴야 하거든요. 소설들의 대부분 엄청난 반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한 게 좀 허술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읽어보시면 이제 아, 어쩔 수 없었겠구나 하실 겁니다. 책장이 후루룩 넘어가는 그 끝에 커다란 메시지를 쥐어주는 책, 페이지 터너 이꽃님 작가님의 당연하게도 나는 너를 이었고요. 오늘 소개한 이 책이 많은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닿길 바라면서 물러가 보겠습니다. 모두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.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. 안녕.